안녕하십니까. 신활력 액션그룹 오손도손 대표 조혜옥입니다. 오손도손은 어, 농촌의 재능 나눔, 도농 교류 등을 통해서 주민 스스로가 지역 내 문제점을 해결해서 지역의 소통과 공감을 찾아가고자 모여서 지역 문화를 바탕으로 지역 관광 문화 개발 그리고 지역의 특산물을 만들고자 기획한 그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크게 세 가지 주제로 프로그램을 진행하였는데요. 첫 번째는 활력 충전소 프로그램을 통해 동료들과 소통하며 공감의 범위를 넓혀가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두 번째는 배움 충전소 프로그램에서 전통 다과 디저트, 원목공예 천연 비누 만들기로 로컬푸드를 접목한 상품 개발, 지역 특산물 개발, 수질 개선을 위한 탄소 중립 실천으로 함께하였습니다. 세 번째 나눔 충전 한마당을 통해 작품 전시 및 성과물 공유로 더 많은 주민들과의 화합의 장을 마련하였습니다. 단절된 원주민과 이주민, 경제활동이 끊긴 어르신과 청장년 세대 간의 소통 창구를 마련하고 공동체 활성화를 통한 일자리 창출의 기틀을 마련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어, 이번 사업을 통해서 저 혼자 기획한 것이 아니고 저를 비롯해 견유마을에서 많은 지지와 참여를 함께 해주신 주민들과 우리 실무자님, 대표님, 그리고 견유마을 이장님, 모든 주민분들께 감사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매일 보는 이 바다 위에서 어업만 하다가 마을 내에서 이런 활동을 하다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.
이걸 하다 보니까 치매 예방도 되고 스트레스도 풀고 너무너무 좋아요.
처음 접해본 프로그램이라 너무 좋았고 그릇을 닦아보고 <laughs> 이런 거를 빨리 해보고 싶다라는 느낌이 되게 컸어요. 네.
오손도손 화이팅!
오손도손 화이팅!
오손도손 화이팅!
사랑해. <laughs>